김대중 대통령에게는 3대 신앙이 있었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거든요. 하나는 그분이 섬겼던 하나님이고, 두 번째로는 이제 국민, 세 번째가 역사였어요. 그래 하나님을 섬긴 것은 뭐 종교로서, 그리고 그분이 동경에서 납치되었을 때라든가 80년 사형 선고를 받았을 때 그 옥중서신이나 글을 보면은 정말 하나님을 붙들고 하소연하고 믿었다는 얘기를 하는데, 그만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깊었고, 두 번째는 국민인데 이건 뭐 말할 필요도 없죠. 세 번째가 역사였어요. 이분은 원래 역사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서울대 서양사과 교수를 하셨던 나종일 교수가 목상 동기예요. 그래서 나종일 교수님 정년퇴임 때 이분이 평민당 총재 자격으로 이제 축사를 해가지고 역사 교수들 앞에서 하는 이야기가, 자기는 정치를 안 했더라면 역사 교수가 됐을 거다 하면서 역사에 대한 입장 연설을 하시더라고요. 근데 이제 개인적으로 역사를 좋아했지만 이분은 뭐냐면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선거에서 여러 번 떨어졌잖아요. 그래서 생전에는 자기 꿈을 이루지 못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됩니다. 이때 그분에게 이제 위안으로 다가온 것이 역사였어요. 내가 생전에는 국민들로부터 평가를 받지 못했을지 모르지만 훗날 역사가는 정당하게 나를 평가할 거다. 그래서 역사를 믿고 온갖 유혹과 어려움을 극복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김대중 대통령이 그 어려움을 극복하고 끝까지 신념을 굽히지 않으면서 끝내 대통령이 되고 세계적 지도자가 됐던 그 배경 속에는 3대 신앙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국민과 역사, 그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다행스러운 것은 그분이 이제 돌아가시고 시간이 많이 흘렀습니다. 흘렀는데 최근 보면은 외교 문제라든가 여러 가지 보면은 민주 진보 진영은 물론이고 보수 진영 지도자들 중에서도 그리고 보수 언론에서도 김대중 대통령 얘기를 많이 해요. 한일 관계가 나쁘면은 오부치 김대중 선을 얘기하고, 또 남북 관계가 그럴 때 그러고, 또 국민 갈등이라든가 이랬을 때 김대중 대통령의 통합 이야기를 하고 그래요. 그래서 점차 진영을 넘어서서 김대중 대통령에 대해서는 평가가 좁혀져 가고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죠. 저는 우리 김대중 기념사업회 이게 김대중 대통령을 기리고 또 그 정신 계승을 하려고 하는 이게 바로 역사와의 대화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바로 김대중 대통령이 그렇게 원했던 역사적 평가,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과 역사의 대화고 국민과 김대중 대통령 사이의 대화가 역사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아직도 이제 진영 논리가 좀 있고 또 지역 문제가 있고 해서 그분의 가치에 비해서 저평가되고 있는 부분이 있지만은 한반도 평화가 이루어지면은 완전히 평가는 달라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돼요. 그래서 세계적으로는 이미 세계적 지도자의 반열에 올랐는데 그래 그분이 돌아가신 게 이제 2009년도인데 돌아가시고 한 달 후에 뉴스위크에서 자기 조국을 극적으로 바꾼 트랜스포머 11명을 선정을 해요. 거기에는 이제 중국을 현대화시킨 덩샤오핑이라든가 또 화해의 기수인 만델라라든가 독일 통일을 이룬 콜 총리라든가 등등이 나오는데 거기에 이제 김대중 대통령이 한 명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이미 노벨 평화상뿐만이 아니라 세계적 어떤 거인으로서 평가를 받고 있는데 국내에서는 거기에 미치지 못하지만 시간이 갈수록 진영을 넘어서서 그분에 대한 평가가 이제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고 있고, 그래서 결국 한국 사회를 나아가게 하는 나침반 역할은 김대중 정신이 아니겠느냐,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 저는 그런 취지에서 오늘 기쁜 마음으로 또 김대중 대통령을 역사적으로 계속 대화를 나누는 부산 김대중 기념사업회를 기리면서 왔습니다. 감사합니다.